동전 뒤집기 경력 한 달. 찰리 채플린의 모던 타임즈에서 반복적으로 조였던 것처럼 나에게도 동전 뒤집기 취미병이 생겼다. 손이 자동으로 뭔가를 계속 뒤집고 있다. 중국집에 가서도 노란 단무지를 습관적으로 뒤집고, 누가 내 손 좀 말려줘요. 뒤집기 병 좀 고쳐줘요. 마지막엔 양파까지 뒤집는다. 밤에는 시집 뒤집기를. 시집 뒷면 표지가 바른 에러 인쇄를 찾는다. 믿거나 말거나. 이제 동전 뒤집기 한 판을 벌여 보려고 합니다. 저번에 십 원짜리 가져와가지고 천구백육십 년대 주화도 많이 나오고, 그리고 또 뭐 나왔지? 하여튼 많이 나와가지고 제가 바로 농협 가가지고 좀 더 달라고 했더니 다섯 롤만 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오기 너무 아쉬워서 새마을금고 가가지고 무작정 십 원짜리 구주화 있으면 달라 그랬더니 없다고 이전을 한국은행으로 돌려보낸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조금만 주세요. 저 기념으로 간직한다고 그랬더니 어떤 여직원이 와가지고 안에 들어가서 열로를 저한테 줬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총 열다섯 롤. 근데 한 롤은 제가 미리 한 롤은 좀 맛있게 얌얌얌얌 까서 먹었죠. 그래서 지금 이제 아홉 롤, 다섯 롤. 이렇게 오늘 한번 뒤집어 볼게요. 저는 대충대충 뒤집어요. 까가지고 한꺼번에 확 펼쳐놓고. 그럼 우선 농협부터 해볼게요. 왜 한국은행이라고요? 그런데요. 타칵타칵 먼저 하라고요? 아 참나. 은행이면 나야 호두대추도 가만인데. 타칵타칵 동전을 깔끔하게 보관하는 방법. 동전 홀더 작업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동전들에게 집을 만들어주는 과정. 호치키스 소리가 듣기 너무 좋아요. 이렇게 넣어두니까 흔한 동전이 귀한 동전으로 바뀌고 동전 수집이 완결성이 생기는 것 같아요. 미사용 주화의 경우 표면의 지문 방지 차원에서 집게를 이용해서 동전을 집고 홀더에 넣어요. 하나하나 늘어날 때마다 배가 불러옵니다. 홀더 처리에 필요한 최첨단 도구들. 이제 돌들을 한꺼번에 벗겨봅니다. 종이 찢어지는 소리, 동전 떨어지는 소리.
이 구주화를 찾아봅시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멋진 동전 만나게 비나이다. 열리 열리 열라성 열라리 열라.
찾아봅시다.
뭐 누가 칼, 칼을 휘둘렀네요, 이 동전에. 에이, 또 칠십 년, 천구백칠십구 년, 천구백팔십 년. 어휴, 엄청 고생한 돈이에요. 이 정도네요. 이거 저기 농협은 농협 다섯 노래에서 나온 거. 저 김제 새마을금고 한번 해봐야죠. 이번에는 새마을금고에서 가져온 거 딱 보이죠? 이거부터 십 원짜리 구주가 있는 거부터 한번 뜯어보죠. 맨 위에 거였죠? 맨 위에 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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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년도야? 팔십 년도. 언제부터인가 동전을 뜯는 소리가 너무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저 소리만 들으면 잠이 솔솔 올 것 같아요. 뭐 이거 십 원짜리 구주가 왜 이렇게 많이 보여? 완전 떼거지로 완전 십 원짜리 구주의 무덤인데요. 여기 보이는 거부터 천구백칠십이 년, 천구백육십칠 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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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게 나의 방식이니까요. 우선 가는 거죠. 띡띡띡띡. 천구백칠십이 년에 엄청 많네. 생각보다 많지가 않네요. 동전에서 눈이 오고 있어요. 눈이. 하얀 눈이 솔솔솔솔솔 내리죠. 동전은, 동전을 바라보고 있으면 그 안에 또 다른 세계가 있습니다. 이렇게 탑 주변으로 한방눈이 솔솔솔 내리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적동. 이게 끝이에요. 근데 어, 처음에 농협에서 가져와가지고 그렇게 엄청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가지고 기대하고 농협에서 더 받아오고 또 저기 새마을금고 가서 받아왔는데 그때만큼 생각처럼 많이 안 나왔어요. 어쩔 수 없죠 뭐. 오늘도 나와 함께 놀아준 십원들아 고마워. 느슨한 삶에 있어 디저트 같은 친구들. 다시 받아온 동전들을 뒤집은 결과물입니다. 저번보다는 많이 못해요. 그렇지만 만족합니다. 두 번째 뒤집기에서 살아남아서 생명이 연장된 동전들. 오랜 시간 각자의 삶을 살다가 은행에서 정해준 가족을 만나고 또 나 같은 수집가에 의해 가족이 나눠지고 또 각자의 길을 가야 하는 동전들.
저 거친 뒤집기의 평원을 달려온 동전들이기에 앞으로 용광로에서 녹여질 어려움이 닥친다 해도 자신의 길을 우직하게 걸어가는 우리들의 소중한 친구 한국의 십원 동전들. 외국 동전 두 개는 왜 끼어 있는 거지? 팔백만 개만 발행해서 찾기 어려운 천구백팔십삼 년도 나오고 점점 늘어가는 나의 동전 수집. 앞으로 어떻게 변해갈지 궁금합니다. 감사합니다.